그래서 이렇게 그게 하여튼 사회가 뭐 그런 그런 게 돼서 이게 우리나라도 지금 투자가 안 되고 이제 성장 좀 내려가는 거 아니야. 그 공무원의 그 payoff가 지금은 높아 보이는 거야.
음,
다른 거에 payoff가 개망이라니까?
어, 음, 음.
다른 거에 payoff에 뭐가 들어있어요? 확률이 들어있잖아. 그 사람 예를 들면 어떤 게 성공하면 백을 벌고 실패하면 일이야. 그럼 성공할 확률, 실패할 확률이야 기대값이 나오잖아.
뭐 정리해고를 당한다던가.
근데 옛날에 비해서 실패할 확률이 막 올라가네? 옛날에 치킨집을 내면 잘 안 망했어.
그치.
요즘에 치킨집을 내면 열 중에 여덟 개가 폐업하잖아요.
음,
그럼 당연히 기대값이 내려가. 치킨집 기대값이 막 내려간다고. 그리고 야 그리고 옛날에는 한 번 망하면 다시 할 수 있었어. 그거 뭐야? 기대값 여러 개를 더할 수가 있잖아. 이 기대값 하면 이 기대값 더하고 더 기대값 딴 거 높다고.
음, 음. 그치, 그치, 그치.
그러다 안 되면 회사 나가자 뭐 이러고. 진짜 옛날엔 그랬어.
그치.
그거 하다가 안 되면 회사 나가자.
어,
천구백팔십 년대만 해도 에이씨 안 되는데 뭐 뭐 엘지 나갈까? 안 되는데 뭐 삼성 나갈까? 이런다고.
어.
그거 왜냐면 무조건 뽑아줬으니까.
워낙에 이제 고도 경제, 어.
그러니까 이것저것 하다가 안 돼도 될 수 있는데 요즘에는 안 되니까 삼성에 갈까? 안 되니까 엘지에 갈까? 그러면은 갈 수는 있지. 그 본사 앞에 뭐 지하철 타고 갈 수는 있는데 거기서 뽑아주니?
<laughs>
면접 보면 물어보잖아. 이 삼 년 빈 거 뭡니까? 그러면은 아 제가 통닭집을 좀 하다가 이러면 계속 하세요 그러잖아.
어,
통닭집을 좀 하다가 이게 야씨 그때 가서 뭐 통닭집의 기대 이익이 말입니다 뭐 이러면서 이렇게 했는데 제가 이게 여기 안 들어가고 여기에 들어가서 할 수 없이 망해서 여기에 왔어요 이러면 집에 가라 그러잖아.
어.
그러니까
차라리 그 삼 년 동안 리니지를 했어야지.
리니지를 했으면 거기 안 가셨겠지.
아.
리니지를 했으면 거기 가셨겠니?
<laughs>
그분들한테 뭐 이렇게 얘기했겠지. 뭐 돈을 맡기고 야 난 나 주주인데 뭐 이러면서 전화하면서 어?
어, 뭐 검 하나 필요하니?
야 배당 안 해? 뭐 이러면서 어 지금 야 게임하는데 지금 말이야 이러면서 바빠 죽겠는데 배당 안 해?
<laughs>
뭐 이러고 건물 사야 되는데 배당을 안 하고 있어 이 새끼들이 뭐 이러고 전화를 하시겠지 그분들이야.
어.
하여튼 뭐 얘기하다 그러냐.
<laughs>
하여튼 뭐 얘기하다가 이제 왜 뭐 얘기했어 방금?
그 기업 뭐 기대 수익.
그래.
음.
아이 더워.
공무원. 예.
그러니까 딴 거 기대 이렇게 내려갔다는 거예요.
그치.
내려갔어. 사회가 그렇게 됐다고. 그, 그러니까 당연히 대중이 생각, 대중은 똑똑해요. 다수가 선택한 거는 대부분 맞는 거야.
똑똑하네. 음.
공무원을 왜? 공무원 기대값이 올라간 거라니까?
그러네.
그럼 문제가 뭐야? 다른 거 기대값이 내려간 게 문제잖아.
그치.
야, 근데 대부분 뭐라고 얘기해? 니들이 잘못했대. 뭐만 하면 우리나라 문화가 잘못됐대.
어.
무슨 문화가.
왜 니들이 뭐 젊은 것들이 야망이 없어가지고 공무원 준비나 하고 막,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아니, 우리나라 뭐 그런 뭐 장인을 우대하는 뭐 그게 없어서 중소기업이 잘 안 되고 뭐 그런 거를 우리나라 안 사고 대기업 걸 많이 사는 뭐 불확실성을 피하고 뭘 문화가 잘못돼?
어. 음.
난 그냥 기대값 보고 간 건데. 아, 물론 문화도 잘못됐지. 그 아저씨가 틀렸다는 말은 아니야. 근데 그 과연 그게 과연 주된 원인인가? 야, 뭘 아프니까 청춘이야. 야, 청춘에 아파야 돼? 아, 진짜로?
<laughs> 아,
야, 이거 나 떨어지면은 뭐 옛날에 다른 것도 했어. 야, 그리고 야 그리고 항상 그 훌륭한 분들이 나와서 그러잖아.
어,
내가 옛날에 말이야. 실패했는데 이 정도 됐는데 하루에 두 시간 자고 이렇게 됐는데.
어,
야, 그분은 <clears throat> 두 시간 잔 많은 사람들 중에서 그분이 성공했으니까 거기 나와서 얘기하는 거예요.
어,
야, 두 시간 자다가 한강 간 분 많어.
음.
맞아. 야, 두 시간 자다 한강 강분이 나와서 얘기하니?
어, 어, 어,
아, 안 하잖아. 야, 빅쇼트 영화 쇼 때렸다가 쇼 때렸다가 죽은 애들은 다 아무 말 없이 국립묘지에 묻혀있어.
어.
국립묘지도 아니지.
허드슨강. 어.
허드슨강에서 이렇게 유골이 돼서 누워있어. 아, 젠장 이러면서 누워있는데 그분은 어, 야, 나 골로 간다 하다가 이게 빠져서 영화 된 거 아니야. 그러면서 이렇게 딱 보면 내가 옛날에 예측하니까 야, 그거 빠지겠구나.
봤냐 이거지.
봤냐 이거지.
역시 나야.
내가 얘기했잖아. 반드시 빠진다고.
어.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어? 이 거품 확실하다고.
젊은 것들이고 숏도 못 때리고 말이야.
어, 어?
이거 빠지는 거.
젊은 놈들이 패기가 없어가지고, 어?
아, 배, 배팅 못해? 배팅 못해? 아, 야, 그거.
인생 거는 거야.
야, 옛날에 그거잖아.
어?
나 그 정도하고 다 했는데, 아, 요즘 애들.
어.
당연히 그 사람은 그렇게 살아남았으니까.
어.
야, 나머지, 나머지 분들은 한강 온도 재고 허드슨강 온도 재면서, 야, 우리 따뜻하다! 다 같이 입수! 뭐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일 번부터 입수! 그러면은, 신, 신참 누구 입수하겠습니다! 이러고 들어가고.
어.
어, 그, 그, 야, 살아남은 자, 그, 그게 뭐냐. 생존자 편향이라고 그러잖아요. 생존자 편향하신 분들이 생존했으니까 와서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야, 그거 나도 얘기하지.
음.
야, 나도 얘기해.
<laughs>
생존자 편향. 야, 사사사 찍어서 맞췄어.
어.
<clears throat> 도원제 들어가. 그리고 얘기하는 건 이 새끼들 시험도 못 본다고. 어?
야, 그, 어?
공부 못해, 니들?
<laughs>
어? 나 봐! 사사사 찍었잖아.
야, 겐또는 과학이야.
그래서, 야, 그래서 나머지 다른 애들도 사사사 찍어.
어.
그럼 허드슨강 가는 거지, 그분들도.
어.
<laughs> 엄마, 나 여기가 어디야?
<laughs>
그러면은 뭐, 뭐, 시카고에서 뭐, 아, 시카고가 아니지. 남들은 맨하탄도 아니지.
맨하탄? 어?
여기가 어디야? 그러면 뭐, 유타에 있는 무슨 사막 가운데 뭐 집 하나 있는데 이게 대학이래.
캘리?
뭐, 그게 되는 거야. 내가 거기 뭐, <clears throat> 가고 싶어서 갔니? 사사사 찍었는데 쟤는 되고 나는 안 되는데?
<laughs> 어.
뭐 그런 거잖아. 생존자 편향하신 분이, 편향되신 분들이, 아, 그분들이 훌륭하지. 야, 물론 생존자도 훌륭하니까 생존을 했겠지.
훌륭하니까 생존했겠지. 음.
그래도 어쨌건 숏이라고 생각한 자체는 훌륭했던 거 아니야.
그렇지.
그 타이밍에 딱.
어.
그것도 아, 절대 훌륭하지 않다는 건 아닌데,
어, 훌륭하신 분입니다. 저 절대로 뭐 누군가를 비하하거나 비난하거나 그러는 게 절대 아니고요. 예.
항상 그런 이렇게 교훈적인 얘기를 하실 때는, 이거 식빵 방송이죠, 이거 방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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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빵 방송.
어, 이 친구의 의견일 뿐입니다. 음, 이 친구의 의견이고 저랑은 무관한. 저는 웃기만 했어요. 예. 저 저희 집 고양이 어디 갔지?
아니, 그러니까 야, 절대 그분들이 훌륭하다는 거 아니야.
예.
전 돈 많은 분들도 존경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어쨌건 성공했잖아.
어, 어, 어,
회장님들, 뭐 어디 무슨 조그만 중소기업 사장님들, 뭐 이렇게 프랜차이즈 대표님 성공했잖아. 야, 여러분, 여러분들 뭘 바래요? 성공하기를 바라잖아요.
음,
근데 여러분들이 성공하면 남들이 존경해줘야 될 거 아니야. 노력해서. 그럼 당연히 그 사람 말 일리가 있지. 성공한 사람의 말인데 뭐라도 배울 게 있을 거 아니야. 그건 당연한데, 당연한데 실패한 사람들의 그 이런 이런 걸 안 해서 실패했다라고 얘기하는 건 조금 아닐 수도 있다는 거지.
그치. 음, 훌륭하신 분들이에요. 예. 음,
야, 촛 때린 사람 많다니까? 다 한강 가서 그렇지? 근데 그 타이밍이 아닐 수도 있어요. 자기 타이밍이. 그 결국 뭐야? 그 사회적으로 다수가 그걸 선택했다는 거는 사회 시스템적으로 그게 지금 뭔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음,
우리의 문화 뭐 이런 문제인지, 문제는 아닌 것 같고, 내가 보기에 이게 다른 걸 기대값이 너무 내려가 있어. 너무 내려가 있어.
역시 이런 얘기를 하니까 뭐 전혀 뭐 조용하고 뭐
그러니까 이제 슈카의 세- 슈카의 얘기를 이제 저, 자, 종합해서 요약을 하면은 젊은 요즘 젊은 사- 친구들이 이제 공무원 시험에 이제 막 열심히 이렇게 하는 게 절대 그 친구들이 야망이 없고 패기가 없고 뭐 누구 말 맞다나 뭐 그런 게 아니라 이 사회 시스템 자체가 그 공무원이 되는 것이 가장 기대값이 높고 어
잠깐만, 내가 아, 공무원 얘기를 하다 이거 왔구나. 기대값이 높으니까 그 아래 아래 그 지금 젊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다른 게 그만큼 위험이 높아졌죠. 실패 확률이 높아졌어.
그렇다면 이 시스템이 잘못된 거지 그 사람들이 잘못된 게 아니다라는 거죠.
기대값이 내려갔다고. 시스템이 잘못된지 모르겠는데 시스템이 더 좋아져야 된다는 거지.
아, 시스템은 아니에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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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지금 시스템도 충분히 예, 훌륭한 시스템이고, 예, 어, 예, 예.
기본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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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적으로.
어, 저, 저, 절대 그 뭐 체제를 비난할 생각은 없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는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야.
예, 예, 어, 어,
모든 나라가 그래요. 일본도 그랬어. 야, 일본은 <clears throat> 근데 잘 봐라. 우리나라나 일본은 정말 착해. 야, 일본은 그렇게 막 문제가 생겨. 걔네들은 막 정치도 개판이잖아.
어,
할아버지 뭐 하면 아들하고 아들 아베 총리 뭐 할아버지 하- 올라가면 다 훌륭하면 그렇잖아. 그럼 일본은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 고개를 돌린다? 그리고 뭐가 되니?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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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지 집에서 안 나와. 뭐 그걸 뭐 히키코모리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관심 없다고. 세상에 관심 끊어. 관심을 끊고 지 세상에 살아.
아, 어, 어,
문, 문에서. 그리고 지 하고 싶은 것만 계속 쳐다봐. 돈 버는 것도 관심 없고 세상 관심 없고 이러잖아요.
어, 어, 히키코모리, 어, 어,
그렇게 가. 히키코모리 아니야? 코모리? 그렇게 간다고. 우리나라도 되게 착해. 그럼 그런가 보다 하고 공무원 시험 열심히 해.
어,
야, 이거 얼마나 착하고 훌륭한 국민입니까? 공무원 시험 열심히 하잖아. 야, 그래도 기대값 좀 높아 이러면서.
노량진에 엄청 많지.
딴 거 기대값을 높일 생각보다는 일단 기대값을 이거 찾아가. 되게 착하고 어떻게 보면 뭐 시대 수능적인 뭐 훌륭한 선택 중에 하나야.
음,
뭐 어떡하겠어. 야, 근데 그런 그 사회 불평등 지수가 좀 낮은 나라를 보면은 보통 어떤 나라가 낮은지 알아요?
어떤 나라냐?
음, 성격 성격 더러운 애들이 낮죠. 보면은 프랑스 이런 나라는 그게 좀 낮아.
어, 어.
왜? 지랄하거든.
막 그런 일이 있으면 어 거기는 야 거의 혁명의 나라 아니냐 프랑스는.
그런 일이 있으면 지랄하잖아. 속된 말로. 지랄하잖아.
어?
그, 야, 이 새끼야 이러면서 높여놔 이 새끼들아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기대값.
어, 어,
사, 사장님 멱살 잡으면서 장난치냐고. 일 안 하고 뭐씨 뭐 툭하면 이거 하고 그러면은 뭐 얘들은 뭐 툭하면 이거 해.
어. <laughs>
뭐 불만만 있으면 일단 하고 누워 있잖아 이러고. 아 그게, 그게 좋다는 게 아니야.
드라마.
그게 좋다는 게 아닌데 걔네는 그런 식으로 그냥 일본은 일본대로 에라 모르겠다 하고 바닥 파고 있고 우리나라 공무원 시험 열심히 보고 있고 걔나라는 씨 뭐 맨날 이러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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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그럼 야, 미국은 어떻게 하냐? 미국은 미, 미 미국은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 거기 야 거기 어 그, 어떻게 하냐?
미국은 미국은 그게 잘 필요 없어 요즘에.
어떻게 하는데? 왜 왜 왜 왜 왜 가스 터져가지고 셰일가스?
미국은 정말 못 사는 사람들 빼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직은 살만해.
어, 어, 어. 음, 음. 중산층이 아직 튼튼하다.
아직은 헬 미국이 아니야. 아직은. 왜냐면 거기는 뭐 할 게 많어.
어, 아직 아직은 헬조국이 아니네.
야, 땅이 넓거든. 그리고 나라가 휘청거리니까 땅을 파니까 뭐 가스가 나와.
어, 음.
나라가 휘청거리면은 이 옆에 나라 때려.
어.
이 새끼들아 국경 만들 거 네가 내 이 새끼야.
<laughs> 장벽 설치해라.
그리고 아, 잠깐만 내가 왜 거지지 생각하니까 저 새끼가 많이 벌거든?
<laughs> 어,
이 새끼야 네가 왜 많이 벌어? 환율 조작하네 이 새끼들아 이러면서 그러는 거 아니야.
어, 음,
왜 우리가 거질까 생각해보면 아, 내가 잘못했네 이렇게 안 생각한다고 그분들은.
어,
내가 왜 거질까 하고 돌려보니까 우리 집 마당에 금괴가 좀 나와. 그래서 기분이 좀 좋았는데 그래도 기분이 나빠.
음,
그럼 옆에 쳐다보면은 이 새끼가 가져가네 이러면서 때리는 거라니까.
어. <laughs> 네가 네가 왜 가져가 그걸?
걔네들은. 어, 네가 왜 가져가 그걸.
<laughs> 어,
야 우리는 야 우리는 우리는 이 새끼가 잘못했냐고 때리려고 보면은 옆에 있는 거 미친 개고 이건 말은 안 들어.
어, 어,
말은 안 듣고 옆에 있는 거 보니까 좀 커 이래.
좀 커.
그 미세먼지 날리면서 왜 우리 왜 쳐다봐 이 새끼야.
어, <laughs>
이 새끼야 이 새끼 왜 쳐다봐 이러고 어? 이 새끼 싸도 하려고 이 새끼가 막 이러고 있어. 거기서 뭐라 못하겠고 고개를 돌려서 이 이 이, 이쪽 분 그 아베 형 보니까
어, 사무 어, 칼 들고 있어?
야 아베 형도 세거든. 그리고 우리 가끔 아베 형한테 그 그 마이너스 통장 뚫어야 돼 가끔.
어,
그 뭐 이렇게 야씨 또 위에를 보니까 보드카 빤 형이잖아.
어, <laughs>
뭐라 그래. 뭐 말할 데가 없어.
어,
그래서 뭐 그냥 뭐 조용히 있잖아. 뭐 그냥 뭐 좀 벌고 말자 뭐 이러고 있는데 야, 그 럼프 형은 나 좀 날아가면 좀 그러면 이 새끼 장벽 이 새끼 네가 만들어 이 새끼 뭐 이러고 있고 어?
어, 어,
그, 그 누구야 그 저, 저 유럽 가서는 그 누나가 옆에서 럼, 럼프 형 지금 기분 안 좋아? 뭐 이러고 있으면은 방위비 네가 좀 더 내라 뭐 이렇게 지금 인상 팍 쓰면서 야 한나라 정상을 보는 인상 팍 쓰고서 만나.
어, 어.
우리 지금 반말하는 거지.
와,
돈 더 내 새끼야 이러면서 사실은 영어니까 그게 존댓말처럼 들리는 거지.
그러네.
인상 인상 팍 쓰면서 뭐 하시는 거냐고 지금 뭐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어, 어딜 만져요?
역시 역시 대단한 그 그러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미국은 물론 그게 있지.
어?
간극이 커 걔네는. 근데 아래도 나름 높아.
음,
그리고 걔네는 뭐 걔네는 물- 모든 게 싸. 이게 먹고는 살만해.
물가가 코스트코,
야 어디 가면은 걔네는 뭐 이렇게 파는 거 양 봤지.
어, 월마트, 어,
우리나라 과- 과자 이만큼 팔잖아. 걔네랑 과자 이렇게 이렇게 팔어 이렇게. 진짜로 가면은 그 뭐야 그, 그 발, 주황색 그 볼 뭐 발라서 파는 과자 있잖아.
음, <laughs>
이만한 걸로 팔어. 아, 들고 오기도 힘들어. 내가 도대체 이걸 언제 다 먹어야 되나 뭐 이래, 이래.
어, <laughs>
피자 시켜봐. 우리나라 이만큼 나오잖아. 피자 이렇게 들고 와야 돼 진짜로 이거. 야 씨, 내가 혼자 먹을 수 있을까? 이거 위에 뭐 이렇게 많이 쌓아놨어 이거 뭐 이러면서 지금 무식해. 뭐 케첩을 뿌려도 우린 요렇게 이렇게 뿌리잖아. 걔네는 이렇게 눌러 뿌려 이렇게 케첩을. 야, 먹고 살만하다니까? 아 진짜로. 그리고 걔네는 또 먹고 살만하지 못한 애들한테는 뭐 쿠폰 같은 것도 줘.
음, 어, 음, 무상, 무슨, 어,
밥 쿠폰 이런 거 준다니까? 진짜로. 밥, 밥 쿠폰을 코스트코 가서 쓸 수 있어. 진짜로. 그게 돼.
음,
그리고 받는데 대신에 걔네들은 또 그런 개인주의적인 그게 좀 있어서 그, 어, 그 개인주의는 뭐 할까?
어,
그렇게 몰래 받아준다?
푸드 스탬프 같은 거? 쪽 걔네들이 쪽팔려 하지 않도록 우리로 치면은 몰래 받아줘.
아, 그래? 어. 아, 아,
푸드 스탬프 이렇게 몰래. 우리나라도 그런 건 좀 배워야 돼. 배려지 어떻게 보면은.
그러네.
푸드 스탬프 와서 이렇게 사는 사람은 부끄러울 수 있잖아.
음, 음.
이렇게 몰래 받아줘.
아, 그게 티나지 않게.
티나지 않게 받아줘요.
아, 그러니까 마치 뭐, 뭐, 얘, 얘는 무상급식이고 얘는 유상급식이고 이런 게 아니라 뭐, 몰래.
그런 걸 차별이라고 생각해. 그 나라의 특징이 그래요.
음,
그런 걸 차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는 잘 이해가 안 되잖아.
음, 음,
근데 차별이라고 생각해. 그거를 이렇게 보여주고 이렇게 하는 거를 차별이라고 생각해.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무슬림이 뭐 이거 쓰고 와. 야 무서워 이렇게 막 무서워하는 표정을 줘도 그것도 차별이라고 생각해.
음,
막 근처에 안 가고 이러는 것도.
어, 어,
그런 뭐 걔네들은 차별에 되게 민감해. 왜냐면 흑백 차별이 워낙 심하잖아.
음,
그런 차별이 심할수록 차별에 민감해요.
차별이 심했지.
어.
<clears throat> 우리나라는 너나 나나 생긴 게 뭐 몽골리안이잖아.
어, 지금도 심하지만. 어.
뭐 이렇게 뭐 눈 파랗지 않잖아.
<laughs> 찢어지고, 어, 음.
찢어지고 너나 나나 못생겼어. 그러니까 별로 차별에 둔감하지 않아. 이 새끼 못생긴 새끼 그래도 웃어 서로. 서로 빵긋빵긋 하면서 웃어.
<laughs>
이 새끼 바보네? 그래도 빵긋빵긋 웃는다고. 진짜로. 눈이 찢어졌니? 그러면 지도 찢어졌으면서 이러고 웃을 수 있거든? 근데 근데 그 나라는 가서 너 얼굴이 왜 이렇게 까마니? 그러면 이 미친 새끼가 하면서 총 쏴. 아, 진짜로 우리나라는 이 차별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 서로 차별을 해도 뭐 그냥 그러려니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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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진짜.
진짜로. 그럼요.
아, 되게, 야, 되게 쉽게 설명한다.
아 진짜 그렇다니까?
어, 음, 음, 음,
이거 못생겼니? 웃잖아. 네 친구가 너보고 못생겼다 그러면 웃잖아. 근데 걔네는 흑인 보고 못생겼네 이러면 미친 새끼가 그러면서 진짜 조심해야 돼요.
오, 어, 안 봐.
안 받으러 와, 안 봐. 안 받으러 온다니까. 너도 나도 못생겼잖아, 솔직히. 야 거기 야 아무나 저기 뭐 저기 뭐야 저기 뭐 저 훌륭한 분들 사진 이렇게 보면은 잘 잘생겼잖아.
어,
우리 못생겼잖아요.
음,
적당히. 아 물론 훌륭한 분도 있지. 저기 뭐 원빈 아저씨나 뭐 저기 동건이 형은 잘생겼지만 너와 나나 빈이 형이 아니잖아.
음.
네가 원빈이었으면 이걸 보고 있겠니 지금? 안 보고 있을 거 아니야. 리니지 하고 있지.
리- <laughs> 음, 음.
원빈이 원빈이 형이었으면 리니지 하고 있지. 이걸 안 보였기 때문에 백 퍼센트 여러분하고 저하고는 못생겼지. 그러니까
자, 잠깐만요. 이제 방송 시작한 지 한 시간 됐어요. 이제 우리 공무원이라는 주제에 대해서는 어, 어느 정도 이렇게 어, 공무원 얘기는 올해도 잘 이렇게 정리가 됐다, 오늘은.
아, 공무원 얘기가 없었나?
크게 멀리 안 가고.
아 그래요? 아 나 이제 오늘 노력하고 있어.
어, 어.
항상 얘기를 하면은 이상한 데로 가더라고. 그래서 오늘 되게 유머 방송 말고.
아, 잠깐만. 너 가만히 있어봐. 아니, 가만히 있어봐. 얘, 얘는, 얘는 턴을 주면 안 돼. 턴을 잡으면은 그 너무 밧줄을 많이 태워.
제 턴입니까?
아니, 내 턴이야.
<laughs> 제 턴입니까?
잠깐만. 그래서 한 시간 동안 공무원 얘기를 했고요. 우리 오 분간 쉬었다가 또 계속 하도록 합시다. 자, 담배 타임. 야, 너도 쉬어, 임마.
알겠어.